아카키가 뿌락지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카키가 말뚝 작가였거든.
아카키 권한으로는 그날 경호범이
수사 전권은 나한테 있어. 넌 그냥 네 할 일이나 똑바로 해.
그 죽은 농노 네가 죽였구나.
고골리 서점. 그날 내가 아주 많은 걸 봤거든. 그러니까 넌 입 좀 다물고 가만히 좀 있어.
그럼 이제 알겠네. 내가 말뚝 작가라니.
입 닥쳐! 넌 작가가 아니야. 자리를 위해 존재하는 검열관일 뿐.
그래, 글 따윈 다 불태웠지. 후회와 미련까지 다 버렸어.
신념도 열망도 없는 이 체제의 일부.
버린 체제의 일부로 살아남은 괴물.
그래, 우린 괴물이야. 살아남기 위해
아무렇지 않게 사람을 죽이고
우릴 끝없이 증명해야만 해. 그게 우리가 지켜낸 세상이야.
그래, 그렇게 살아남았지. 말뚝을 쓰던 펜으로 사람들을 찌르고 죽이며
한 발짝만 더 가면 그날 거기 있던 사람들 전부 다 사라질 거야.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너무 망가져 버렸어.
그래, 우린 괴물이야. 살아남기 위해
비겁하고 끔찍한 얼굴을 하고
자르와 질서를 지켜내야 해.
이게 우리가 만든 세상이야.
이제부터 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카키는 기념식 날 차르를 기만한 죄로 처형당할 거야. 나는 다 잊었으니까 너도 없던 일로 해.